네, 안녕하세요. 인사부터 드리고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새움에서 화학 수업하는 강사 김재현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저희 26년에 시작하는 개정화학 수업에 대한 설명회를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희가 이제 과학에 대해서 먼저 얘기할 때는 아이들이 가장 먼저 물어보는 과정이 선택 과목에 대한 걸 가장 많이 물어봐요. 그럼 저희가 이제는 학생들이 직접 과목을 하나하나 선택하고 결정해서 수강을 하는 시기인데 사실 아직까지는 학생들의 선택 과목에 대한 이해도가 많이 크지는 않은 것 같더라고요. 그러니까 저희 통합과학연구소에서도 거의 400명의 학생들이 매주 이제 클리닉을 하러 오는데 아이들과 이렇게 얘기를 해봤을 때 아이들이 과목을 선택하는 기준이 그냥 친구가 골라서 골랐다더라 뭐 이런 것도 있고요. 아니면은 누가 추천을 해줘서 그냥 그거 골랐다 뭐 이런 애들이 굉장히 많더라고요. 근데 저희가 과학을 고를 때 좀 조심해야 되는 게 무엇이냐면 과학 같은 경우에는 한 과목을 공부하는 데 투자하는 시간이 굉장히 커요. 그러다 보니까 자신과 맞지 않는 과목을 선택했을 때 리스크가 굉장히 큰 편입니다. 그래서 보통 이제 2학년, 3학년 올라가서 내신을 놓게 되는 가장 결정적인 계기 중에 하나가 선택 과목을 잘못 선택하는 거이기도 하거든요. 그래서 설명회 좀 많이 들어보시면서 각 과학 과목마다 어떠한 특징이 있는지와 과목의 목표 같은 것들을 잘 잡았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화학 얘기를 좀 시작해 보도록 할게요. 그래서 첫 번째로는 저희가 개정화학의 흐름을 교과서 순서대로 좀 정리해 봤어요. 그래서 크게 이제 네 가지 포인트를 준비했는데 결국 개정화학에서 가장 중요한 점은 화원이랑 문제 유형은 비슷하게 출제가 되더라 라는 점이 가장 중요할 것 같고요. 그리고 그 과정에서 중등과학과 통합과학 과정의 연계도 또한 매우 커졌다라는 것을 좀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1년 동안 배우는 커리를 한 학기에 배우는 만큼 내용이 굉장히 단출하고 명료하게 바뀌었는데요. 그 과정에서도 결국엔 화원의 킬러를 그대로 가져오면서 방대한 자료를 다시 한번 애들이 풀어야 되는 시점이라서 준비할 때 긴장을 좀 해야 되는 것은 좀 필수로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이제 화원에서 개정화학으로 넘어오면서 각 단원별 키워드가 어떻게 바뀌는지를 좀 정리를 해봤어요. 그랬더니 일단은 개정화학을 구성하는 대부분의 키워드가 화학1에서 그대로 이동을 된 걸 확인할 수 있죠. 그래서 화학1에서도 일부 개념 파트가 삭제한 걸 제외하면은 변화 없이 그대로 이어진 과정이고요. 그 다음에 개정화학에서 추가가 된 내용은 있지만 이 파트도 이제 개념 파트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제가 난이도를 좀 확인해 보니까 5점 만점에 한 2점에서 2.5점 정도의 난이도를 갖고 있을 거로 예상이 돼요. 그래서 결국 화원과 개정화학에서 똑같이 변별에 대한 시도는 1단원의 여기 양적관계라는 파트와 4단원의 중화 반응이라는 파트, 여기서 여전히 이제 변별이 될 거라고 예상이 됩니다. 그리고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출제하는 문제 유형이 거의 동일하기 때문에 저희가 그 수능 문제라든지 이러한 킬러 문제를 계속해서 풀어보면서 대비를 해야 되는 것은 변함이 없다, 이렇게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결과적으로 저희가 개정화학을 볼 때는 내용이 줄어서 단소해졌지만 킬러는 그대로 출제가 된다라는 거 하나 이해하시고 들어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제 다음은 저희가 이제 개정화학에서 아이들이 어떤 목표를 가지고 문제를 풀어야 하는가 간단하게 설명을 좀 드릴게요. 저희가 이제 학원 생활을 할 때 가장 많이 보는 학생들의 유형이 9등급제를 기준으로 5등급의 학생들을 가장 많이 봐요. 근데 저희가 이 화학에서 가장 중요한 특징 중에 하나가 뭐냐면 이 5등급의 학생들 중에서 그 선행을 두 번, 세 번 한 학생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다른 과목에 비해서 두 번, 세 번 하고 점수도 잘 나온 학생들도 학기만 들어가면 5등급을 맞는 학생들이 굉장히 많아요. 그래서 저희가 이 5등급 학생들이 이렇게 오래 공부를 했음에도 불구하고 점수가 왜 이렇게 안 나오는지를 좀 봤더니 5등급의 대부분의 학생들이 좀 갖고 있는 공통적인 특징이 좀 있었어요. 그래서 그걸 좀 말씀드려 보려고 합니다. 그래서 결국에 이제 아이들의 점수가 안 나오는 이유는 아이들이 킬러나 준킬러를 틀려서가 아니더라고요. 보니까 크게 세 가지 정도가 있는데, 첫 번째는 명백한 개념 부족이 하나 있고요. 두 번째는 아이들이 선지를 판단할 때 뭐 오류가 생기는 것들이 있어요. 그다음에 마지막으로 세 번째는 흔히 자기가 실수라고 이제 포장하는 것들, 그런 것들이 이제 가장 큰 점수가 떨어지는 요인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좀 정확하게 얘기하자면 아이들이 개념 정확하게 공부하고, 그 다음에 선지만 정확하게 고르고, 그 다음에 실수만 좀 안 하면, 그러니까 실수라고 하는 것들은 뭐 옳지 않은 것을 골라야 하면 옳지 않은 것을 고르고, 뭐 A가 B보다 크다고 하면 A가 크다는 걸 정리하고, 이런 것만 좀 잘해도 점수가 3등급 이하로는 떨어지지 않는데 아이들이 그런 부분에서 되게 많이 까이는 것을 좀 확인을 했어요. 특히나 이제 이 화학이 이러한 개념 부분이 실수가 굉장히 치명적인 게, 저한테 이번에 온 학생들 중에서도 그 중동고 학생인데 내신이 화학을 제외하면 평균이 1점 초반인 친구가 있어요. 그러니까 굉장히 공부를 잘하는 친구인데 그 친구도 화학이 막 비밀인데 이제 4, 5등급 이렇게 뜬답니다. 그러면은 애가 당연히 공부를 잘하는 학생인데도 불구하고 화학에서만 점수가 안 나오는 이유는 무엇이냐면 이 화학의 개념에 대한 치명한 그 개념에 대한 영향이 굉장히 커서 점수를 많이 깔 수 있는 구조이기 때문이에요. 제가 그 학생의 다른 과목도 좀 시험을 확인해 봤는데 아이가 실수를 빈번히 보이긴 하더라고요. 다른 과목에서도 실수가 빈번히 보이는데 그게 유독 화학에서 집중되다 보니까 화학의 점수가 좀 안 나오는 형태로 진행이 됩니다. 그래서 이게 단순히 5등급 학생들의 문제만이 아니고 공부를 잘하는 학생들도 화학에서는 개념을 잘 다루지 않으면 점수가 엄청나게 떨어진다는 사실을 좀 기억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저희의 이제 학기를 시작하기 전에 목표라고 한다면 아이가 개념을 정확하게 마무리해서 적어도 3등급은 나올 수 있는 실력을 말하는 것이 지금의 목표라고 생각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나중에 또 학기 들어가서 개념을 다시 한번 공부한다고 하면 그때는 이미 좀 불안하게 쌓여있는 상태라서 다시 한번 잘 쌓이는 건 쉽지가 않아요. 그래서 저희가 학기를 막 시작하는 그 수업에서는 아이들의 개념을 좀 확실하게 잡을 수 있게 하는 것이 가장 중요하다, 이렇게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5등급제를 기준으로는 반드시 2등급 이상을 맞출 수 있는 그런 수업을 저희도 하겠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넘어가도록 할게요. 다음은 저희 이제 문항 분석을 좀 본격적으로 해볼게요. 제가 왜 이렇게 개념 개념 하는지를 문제를 좀 토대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가 화학이라고 하면 크게 이제 두 가지의 유형이 나와요. 자료를 복잡하게 해석한다든지 아니면 계산이 좀 복잡하다든지 이렇게 두 가지 유형이 있는데, 이 두 가지 유형에서의 핵심도 마찬가지로 이런 형태의 문항들이 다 개념 선지를 판단하는 데 쓰인다라는 것이 굉장히 중요한 내용입니다. 그래서 여기도 보시면 왼쪽이 저희 학교 이제 기출이었고요. 오른쪽은 저희 이제 시험 문제인데, 사실 잘 주의 깊게 보시면 결국 위에서 도표나 그래프 같은 것들을 제시한 다음에 그걸 열심히 해석하면 그때부터가 문제풀이의 시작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 해석한 결과를 가지고 밑에는 개념 선지를 따져야 되기 때문에 준킬러나 킬러의 문항에서도 반드시 개념의 요소가 들어간다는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저희가 이제 어쨌든 화학이라고 하면 개념 중심의 평가다. 그래서 확인을 해보니까 개념 활용 문항이 거의 80% 이상이더라. 그러니까 개념이 굉장히 중요하다는 거 다시 한번 정리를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다음은 이제 도표 계산 문항인데요. 이 친구도 마찬가지로 위에서 좀 복잡한 계산을 먼저 맞춰야 합니다. 보통 이제 계산 방법이라고 하면 저희가 이제 애들한테 좀 더 쉽게 풀 수 있는 접근법을 이제 설명을 해주잖아요. 그래서 그런 걸로 이제 결론을 내면 그 여기서 낸 결론을 가지고 다시 개념 선지를 판단하는데 그런 사실들, 정보들을 써야 한다는 게 화학의 가장 중요한 특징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결국에 여기서도 마찬가지로 계산 비중이 높다고 하더라도 유형별 접근법으로 단축된 풀이법을 학습하는 건 맞지만 결국 그 과정이 개념 선지를 판단하는 데 쓰인다라는 것을 주의 깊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희 수업에서도 이번 수업에서도 개념 선지 판단 이거만큼은 정확하게 잡고 들어갈 수 있도록 하는 것이 수업의 목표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다음은 이제 특이 문항인데요. 저희 학교 이제 기출이랑 저희 이제 필기본 배부한 내용이에요. 그래서 특이 문항도 마찬가지로 개념에서 주로 출제가 돼요. 그러면 저희가 학교마다 이런 특이 문항에 대해서 대처하기 위해서 좀 더 비슷하게 보이는 동일한 필기본을 제공함으로써 좀 발빠르게 맞춰가려고 하고 있고요. 더군다나 이제 이 문제도 마찬가지로 아이들이 디귿번을 엄청 틀렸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이 문제를 더 넣어놨는데, 사실 부식된 주철관이라는 이 문장을 아이들이 뭔지를 잘 모르더라고요. 그러니까 이게 이온결합인지 금속결합인지 잘 못 따지는 게 있는 거예요. 사실 아이들이 부식이 뭔지는 몰라요. 모르는 게 아니고 부식이 뭔지는 알 거 아니에요. 그죠? 그런데 이 부식된 주철관이라는 멘트를 딱 봤을 때 여기서 갑자기 뇌정지가 오는 약간 그런 게 있더라고요. 그러니까 아이들이 당연히 아는 내용에도 불구하고 문제를 풀 때 너무 문제풀이가 위주로 쌓이다 보니까 이런 데서 갑자기 한번 멈추기 시작하면은 멘탈이 막 갈리기 시작하면서 문제를 못 풀게 되는 지경이 오는 거예요. 근데 사실 키워드라고 하면 그냥 부식된 주철관이 변한 상태다라는 것만 파악을 해도 문제를 접근하기에는 별 어려움이 없는데, 사실 아이들이 그 자리에서 개념이 완벽하게 숙지가 안 된 상태에서 보기에는 좀 무리가 있다, 이렇게 보면 될 것 같습니다. 다음도 마찬가지 문제입니다. 그래서 이제 실험에 대한 서술형 같은 경우에도 특이성이 있게 나오면 저희가 그거에 대해서 좀 잘 대처하고 있다, 이런 말씀 드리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저희 수업 커리큘럼 간단하게 말씀드릴게요. 어쨌든 개념을 먼저 잡는 것이 좀 중요하기 때문에 가장 처음부터 필수적으로 해야 되는 내용부터 시작해서 점진적으로 개념을 추가하는 방식으로 커리큘럼을 구성했습니다. 그래서 저희 회차가 끝나고 나면 적어도 개념 선지에서는 확실하게 틀린 거 없이 맞을 수 있게끔 그렇게 준비하고 대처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옆에서 체감 난이도도 좀 첨부했는데요. 이게 수능 점수를 기준으로 한번 결정을 해봤어요. 그래서 2점짜리랑 3점에서도 준킬러와 킬러로 이제 구분을 해서 아이들이 어떻게 난이도 대비를 할 수 있을지 좀 대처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다음은 이제 수업 내용 간단하게 말씀드리고 마무리하도록 할게요. 네. 그래서 수업 포인트를 좀 네 가지로 결정해 봤는데, 저희 같은 경우에는 제가 강조드리고 싶은 거는 이제 수업의 내용과 클리닉이 먼저예요. 그래서 사실 대치동이라고 하면 모든 선생님들이 이제 학생들에게 많은 전념을 하잖아요. 그죠? 그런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는 이 1번을 제 가장 중요한 강점이라고 자신 있게 소개해 드릴 수 있을 만큼 아이들과의 라포가 굉장히 깊다라는 걸 좀 말씀드리고 싶어요. 그다음에 클리닉도 마찬가지로 제가 이제 학생들의 클리닉을 좀 자신 있어 하는 편인데, 제가 이제 옛날에 이제 과외를 할 때도 1년에 한 120명 정도를 과외를 했었어요. 그러다 보니까 5등급이나 6등급 학생들이 어떤 걸 어려워하고 1대1로 1대1로 이렇게 티칭을 하면서 어떤 부분을 고쳐줘야 되는지를 좀 정확히 알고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결국에 이제 아이들이 조금 이제 천천히 좀 느리게 좀 따라온다고 하더라도 같이 끈기 있게 같이 가면서 학생들이 확실하게 좋은 도움을 받을 수 있게끔 수업을 정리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저희가 이제 접근법 같은 경우에도 좀 간단하게 말씀드리면, 사실 저 같은 경우에는 이 존재하는 시중에 나타나 있는 수능 문제 있잖아요. 다 암산하거든요. 저는 킬러 문제도 다 암산을 합니다. 근데 중요한 거는 제가 암산을 하고 끝나는 게 아니고요. 제가 이제 학생들에게 이 접근법을 설명했을 때 그 친구들도 이 문제가 암산이 될 정도로 쉬운 문제구나를 납득을 해요. 그러니까 사실 접근법에 관련해서는 확실하게 타의 추종을 불허하는 좀 강점이 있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컨텐츠도 마찬가지로 저희가 학교의 특이성에 맞게 준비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옆에 보이는 사진이 이번에 중동고에서 시험 봤던 내용에 대한 필기본 배부예요. 그래서 제가 이제 필기본 이렇게 정리한 다음에 마지막 파트에 학교에서 강조한 내용을 좀 이렇게 정리해놨어요. 그랬더니 여기 이제 5문장 중에서 3문제가 이제 서술형으로 출제가 됐습니다. 그런데 서술형이 총 5문제였어요. 근데 3문제가 출제가 됐는데 특히나 1번 같은 경우에는 아까 보여드렸던 문제인데요. 얘는 그냥 여기 써져 있는 내용을 그대로 써도 정답을 맞을 정도로 유사도가 굉장히 크게 또 나왔습니다. 그다음에 이제 그것뿐만이 아니라 밑에 이제 추가 내용이라고 해서 제가 선지 고를 때 가장 결정적으로 작용했던 그런 내용도 적중을 해가지고 아이들이 확실히 대비하기 쉽게 접근하고 있다는 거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요거는 이제 저희 컨텐츠인데요. 제가 이제 피드백을 좀 강점이 있다고 했으니까 중간고사나 이런 시험이 끝나면 아이들의 문제점이 무엇인지를 좀 같이 얘기를 해보고 거기서 이제 아이들의 이제 목표 같은 걸 잡아주면 서 이제 학부모님들께 이제 보내는 내용입니다. 그래서 한번 읽어보시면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 그래서 어쨌든 우리가 이제 이렇게 중간고사 시험에 대한 피드백을 얘기를 하면서 아이들이 조금 더 공부를 하는 목표를 좀 더 잘 잡아줄 수 있게 하고, 그 다음에 어떤 부분이 부족한지를 정확히 판단해주면서 좀 더 효율적으로 공부할 수 있게 도와주는 역할을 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내용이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그래서 꼭 한 번씩 읽어보시길 바랍니다. 네, 다음 기출분석 내용도 마찬가지예요. 저희가 시험이 끝나면 그날 당일 12시나 2시까지 기출을 분석해서 이제 올려드립니다. 문자도 보내드리고 하면은 그 내용 가지고 저희 좀 더 아이들이 학습하는 과정을 다시 한번 점검할 수 있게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다음 장에 아마 제가 QR을 하나 보내드렸어요. 그래서 QR 같은 경우에는 저희 홈페이지에 통합과학뿐만이 아니라 물화생지의 기출분석이 담겨 있으니까 한번 필요한 내용들을 찾아서 확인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여기도 이제 저희 결국에 5등급 학생들에 대한 내용이 좀 있는데요. 휘문고가 이제 시험이 엄청 어려워요. 여기 메이저 고등학교 중에서는 시험이 가장 어려울 정도인데 저희 학생들 중에서 이제 5등급으로 시작해서 이번에 100점 맞은 학생도 있고요. 그다음에 그렇게 막 극단적인 변화는 아니지만 5등급에서 4등급, 4등급에서 3등급으로 저랑 천천히 이렇게 발전을 보이고 있는 학생도 좀 있습니다. 그래서 아이들이 여러 가지 좀 도움을 받으면서 좋은 결과를 내고 있다는 거를 말씀드릴게요.
네. 이건 이제 저의 컨텐츠인데요. 중요한 게 이제 요게 좀 중요한데 이게 뭐냐면 제가 이제 기출 같은 경우에는 전문항을 이제 해설을 해서 아이들한테 리스트로 만들어서 드려요. 근데 중요한 건 뭐냐면 여기 있는 게 중화반응의 킬러 문항이에요. 근데 당장 유튜브에 중화반응 킬러 문항 해설 쳐보시면 가장 상단에 뜨는 문제 해설이 16분짜리입니다. 사실 이제 문제를 푸는데 굉장히 오래 걸리는 문항들이에요. 그런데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아이들이 이해할 수 있게 개념 설명도 하고 문제풀이에 대한 방법도 얘기하면서 3분 이내로 모든 문제를 꺾고 있다는 것을 좀 보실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어쨌든 이 접근법에서는 확실하게 아이들이 이제 이해하기 쉽게 할 수 있도록 모든 문제를 체화시킬 수 있게 전문항에서 어떻게 하면 시간을 줄일 수 있는지를 좀 정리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거 봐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옆에 있는 이 문제는 저희가 이제 시험을 보면 그 시험에 대한 문제풀이를 제가 전문항을 해설을 해요. 그러면 애들이 그걸 보면서 어떤 구간에서 어떻게 이제 접근해야 하고 어떻게 이제 실제로는 어떻게 풀어야 하는지 같은 것들을 좀 볼 수 있게 구성을 해놨습니다. 그래서 이 시험도 마찬가지로 아이들이 보면 50분 걸려서 풀어도 다 못 풀고 한 평균이 50점 나오는 그런 시험지예요. 제가 시험을 좀 어렵게 내는 편인데 그럼 그럴수록 더 제가 짧게 풀면서 어떻게 풀어야 효과적인지를 보여주는 도구로서 얘기를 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밑에는 이제 시험 저희 과정을 이제 저희 수업 내용 이런 것도 이제 컨텐츠로 활용하고 있습니다. 요거는 이제 저희 이제 애들 카톡 사진입니다. 그래서 이거는 이제 저한테 좋은 피드백 같은 걸 해주는 사진도 있고 저희 단톡방의 사진도 있어요. 그래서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제가 여기서 이제 좀 약간 자랑 아닌 자랑을 좀 하자면 저희 애들이 이제 대부분 남자애들이에요. 여학생이 막 들어온 지 얼마 안 된 시점이라서 한 명 빼고 다 남자애들인데 남자애들이 이제 유독 저한테 사랑한다는 얘기를 많이 합니다. 그래서 <laughs> 약간의 자랑 좀 하고 <laughs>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네, 아이들 사진도 좀 첨부해봤어요. 그래서 제가 이제 저도 마찬가지로 처음 시작할 때 이제 2명 정도 이렇게 시작했는데 지금 이제 학생들이 엄청 꾸준히 늘고 있어요. 근데 저희도 이제 수업 외적으로도 아이들한테 좀 케어를 많이 하면서 아이들 이제 최대한 멘탈도 좀 같이 신경 쓰고 상담도 많이 해주고 하는 형태로 수업 진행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가 이제 저희 이번에 추석 특강인데요. 추석 특강을 했을 때 이제 아이들이 좀 많이 왔는데 이때 온 아이들 중에서 한 3명 정도가 너무 멀어서 거리가 멀어서 내신을 못 듣는다, 정말 이런 아쉬움을 얘기해서 어쨌든 수강을 못했고, 그다음에 1명 정도가 이제 자기는 학기 중에서 화학 안 할 것 같다 해서 수강 안 했는데 그 3명, 4명을 제외한 나머지가 다 저한테 내신 열어달라고 해가지고 내신을 같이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보통 이제 추석 특강 때 본 아이들이 한 명 빼고는 다 저희 수업을 듣지 않던 학생들이었거든요. 그래서 특강 한번 듣더니 애들이 같이 하고 싶다고 내신 좀 열어주면 안 되냐고 이렇게 얘기해서 같이 내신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아이들이 단독 학교 반도 버리고 이렇게 와줘가지고 감사함 많이 느끼고 있는데 아이들 사진이니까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저희 수업 같은 경우에는 8회로 해서 1월 1일, 3일, 4일 이렇게 시작해서 2월 중후반에 끝낼 수 있도록 이렇게 마련을 해놨어요. 그래서 본격적으로 시작하기 전에, 학기를 시작하기 전에 어쨌든 학기 중에서 1등급, 2등급 이렇게 높은 점수를 받으려면 커리를 좀 정확하게 짜는 게 좀 중요할 것 같아요. 그래서 학기 시작하기 전에 개념 하나만큼은 확실하게 잡고 가겠다라는 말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준비한 내용 여기까지고요. 네, 마무리하고 이제 물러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어머님 마음처럼 가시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